저희 소녀시대 스타일리스트 팀인데요. 2008년 설, 소녀시대의 새해 인사를 할 때 내 옷을 입고 싶다고 협찬이 가능하냐는 거였다. 사기꾼인 줄 알았다. 미덥지 않았지만 속는 셈치고 옷을 보냈다. 협찬 사진을 받고 나서야 실감이 났다. 헐, 진짜네? 그리고 2009년 설. 저희 카라 스타일리스트 팀인데요. 박람회 나갔을 때 내 키가 작아서 기존보다도 훨씬 더 짧은 옷을 만들어서 입고 사진을 찍었는데 그걸 보고 추석 때 무대 의상으로 입고 싶다고 협찬이 가능하냐는 거였다. 인원수만큼의 의상이 없지만 빨리 새로 만들어줄 테니 협찬 사진을 우리가 찍게 해달라고 요청했다. 흔쾌히 수락해 주셔서 협찬 사진을 광고 사진처럼 선명하고 예쁘게 찍어왔다. 그 후로 명절만 되면 음악방송에서 짧은 미니 한복을 협찬해달라는 요청이 쇄도했다. 어느 날 연말 시상식에 등장한 여자 아이돌 그룹 대부분이 내 한복을 입었었더라. <laughs> 그렇게 초미니스커트 스타일의 퓨전 한복이 인기를 끌면서 이 분야로는 독보적인 존재가 되었다. TV를 보다가 어라? 이거 모란배필 옷 같은데? 생각이 든다면 그렇다. 내 옷이 맞았다. 한때 인터넷상에 루머가 돌았다. 모란배필 사장 아들이 카라 팬이라더라 라고 하길래 저 20대인데요? 라고 공지도 올렸다. 도대체 돈이 얼마나 많길래 저렇게 광고를 하냐? 저 협찬입니다만 많은 사람들이 모란배필을 엄청나게 큰 회사로 착각했다. 현실은 패턴과 재봉, 사이트 관리와 전화 상담까지 오로지 혼자 하는 1인 기업이었다. 귀엽고 발랄한 짧은 한복, 파격적인 섹시한 한복 드레스 등으로 인기를 얻었다. 하지만 인기는 인기일 뿐 큰 돈을 벌지는 못했다. 이렇게 특이한 옷을 입을 사람이 그다지 많지 않고 그럴 상황 또한 그다지 많지 않기 때문이다. 나름 한복 만드는 데 소질이 있어서 이만큼 할 수 있었지만 자본력이 있는 큰 업체가 아닌 이상 성장에 한계가 있었고 직접 다 만들어야 하는 입장이라 몸이 너무 힘들었다.
몸이 언제까지 버텨줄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평생 손목 혹사시키며 일하기엔 한계가 있다고 느꼈다. 그래서 생각하기를 옷 만드는 걸 가르치는 일을 하면 좀 덜 힘들지 않을까? 그때 어머니가 한마디 거들었다.
너 태어나고 사주를 보니까 교수까지 할 팔자라더라.
그 말을 듣고 교수는 못 되더라도 대학 강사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편입을 하기로 결정했다. 그때까지는 패션 디자인 전공만 했지 한복을 전공해보진 않았으니까 앞으로 한복 디자이너로 오래 갈 거라 생각하고 한복 전공을 해보기로 했다.
응? 응? 고순아.
그런데 4년제 대학에 어떻게 한복 전공이 단 한 군데도 없을 수 있지? 뭐 어디 비교하고 말고 할 것도 없었다. 4년제로 한복을 전공하려면 편입할 수 있는 곳이 디지털 대학 딱 한 군데였다. 대학 성적이 나쁘지 않았어서 수월하게 편입을 할 수 있었다. 입학은 쉬웠는데 과제가 너무 많아서 내가 일을 하며 감당하기엔 너무 벅찼다. 배우고 싶은 실기 과목들 수업을 모두 듣기는 했지만 과제를 제대로 할 시간이 안 돼서 F를 수차례 받았다. 결국 과제 없는 교양 과목들로 채워서 꾸역꾸역 졸업을 했다. 막상 4년제 졸업장을 따놓고 대학원을 가볼까 생각해보니 엄두가 안 났다. 등록금도 더럽게 비싸고 시간만 채운다고 졸업을 시켜주는 것도 아니고 말이다. 그제서야 따져보니 대학원에 돈 처발라봐야 대학 강사 돼서 그 돈 다 뽑지도 못할 것 같았다. 그냥 하던 일이나 열심히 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더라. 다음 이야기.
내가 구체관절 인형 옷을 만들게 된 계기는 뭘까?